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교실에서의 스카이프에 대해서 설명할 장성 삼서초등학교 교사 서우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경험했던 사례들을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교실에서 스카이프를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지를 몇 가지 사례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스카이프라는 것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스카이프는 세계 최대의 인터넷 전화 프로그램으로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통신 서비스입니다. 인터넷 검색창 어디에나 스카이프를 검색하시면 스카이프 사이트가 나오고 다운로드할 수 있는 안내가 자세하게 나오니까요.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처음 스카이프를 교실에 도입하게 된 것부터 이야기를 드리고자 해요. 이때는 제가 엠아이 활동을 하기 전이었지만 그래도 스카이프라는 것을 알고는 있어서 오 학년 국어 매체로 의사소통해요 라는 단원의 이 차시에서 활용을 해봤어요. 휴대전화라든지 문자메시지라든지 뭐 방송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할 때 지켜야 할 예절이나 장단점 등을 알아보는 차시였는데요. 이때 스카이프라는 하나의 매체를 이용해서 화상통화를 함으로써 얻게 되는 장점이나 단점 이런 것들을 직접 겪어보도록 했습니다. 통화 상대는 멕시코에 있었던 제 친구였어요. 처음에는 어떤 전문가나 이런 대상을 떠올리지 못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 먼저 섭외를 했었는데요. 마침 멕시코에서 근무하고 있는 친구와 연락이 닿아서 스카이프로 연결을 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단순히 의사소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어떤 멕시코 문화라든지 궁금한 점들을 질문으로 만들어서 그중에 가장 좋은 질문들을 물어보고 답변을 얻고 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처음에는 화상캠도 없어가지고 그냥 제 스마트폰으로 통화를 하고 사진도 제대로 못 찍어서 아쉬움이 많이 남았었어요. 하지만 처음 그 실수를 함으로써 겪었던 배운 점들도 많이 있었고, 아이들로서는 이제 처음으로 화상 통화를 하는 아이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더군다나 외국에 있는 사람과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게 아이들에게는 큰 신선함이자 좋은 추억으로 남았던 것 같아요. 이후에 제가 엠아이라는 것도 알게 되고 Microsoft Educator Community에 가입을 하게 됨으로써 여기 메뉴에 보니까 Skype in the Classroom이라는 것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 봤어요.
교육용 스카이프라고 해서 스카이프라는 통신 프로그램이 수업 방법으로도 쓰이는구나, 교육용으로도 전 세계에서 이미 이용을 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처음 알게 됐는데요. 여기 왼쪽에 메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들어가 보시면 자세한 사례랑 함께 신청하는 방법까지 나와 있어요. 아직 커뮤니티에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가입하시고 들어가셔서 신청해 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교실 속에서의 지구 반대편 체험학습, 교육용 스카이프를 통한 새로운 수업 방식. 그 중에 첫 번째는 이제 다른 세계, 다른 나라의 학급과 함께 수업을 해보는 것이 있겠고요. 또 그 학급과 혹은 그 학급의 선생님, 교육자와 함께 수업 계획을 나눠서 어떤 프로젝트를 같이 완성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남극이라든지 사막이라든지 정글이라든지 일반적으로 잘 가기 힘든 어떤 현장 체험학습을 이렇게 가상으로 교실 속에서 전 세계 어디로든지 체험학습을 떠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초청 연사로 등록이 되어 있기도 한데요. 일정 맞추셔서 스카이프 수업을 신청을 하시면 얼마든지 여러분들 교실 속에서도 이런 전문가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스테리 스카이프라는 것도 자신의 교실과 그 지역의 위치와 통화가 가능한 시간대 등을 설정해서 신청을 해놓으시면 다른 나라의 분들이 여러분들의 프로필을 보고 미스테리 스카이프를 이렇게 신청해서 다른 나라와 얼마든지 교류를 할 수 있는데요. 이것도 사이트 들어가셔서 자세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제가 아이들하고 했던 스카이퍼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해요. 스카이퍼손은 매년 일 박 이 일 형태로 진행이 되는 건데요. 마라톤처럼 스카이프를 이어서 계속 릴레이로 하는 것을 말해요. 실제로 작년에 앤서니 부사장님께서는 정말로 밤 한숨도 자지 않고 일 박 이 일 동안 여러 학급에 있는 사람들과 만나서 스카이프로 소통을 하셨다고 해요. 저희 반 같은 경우는 설문조사를 했었는데 어떤 직업과 화상 인터뷰를 해보고 싶냐라고 물어보니까 경찰관 직업이 가장 많아서 저희 한국 엠엘씨 선생님 통해서 서울에 계신 경찰관 한 분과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서울경찰관과 진로 인터뷰하기라는 주제로 진로 시간을 빼서 수업을 했었는데요. 먼저 개인적으로 경찰에 대한 직업에 대한 궁금증이나 아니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구하고 싶은 조언들을 질문으로 만들어서 한 사람씩 질문지에 적어서 질문지 만들어서 일 대일 질문 인터뷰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모멘트캠이라는 캐리커처 어플로 자기의 미래를 표현한 그림을 가지고 자신의 미래 꿈을 발표하는 시간도 가져봤어요. 그 꿈을 누군가 다른 사람 앞에서 공언을 하고 조언을 받는다는 것도 굉장히 큰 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현장 모습을 영상으로 남겨봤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There's no combination of words I could put on the back of a postcard. No song that I could sing, but I can try for your heart and our dreams, and they are made out of real things.
경찰관을 하면서 가장 뿌듯하셨을 때가 언제예요?
핸드폰을 위치 추적을 하고 주변의 씨씨티비를 이제 분석을 해서 가출한 친구를 찾았어요.
Where do we go and how come it's so hard? It's not always easy, and sometimes life can be deceiving.
기도 하면서 이 마음은 빨리 잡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Together. Mm, it's always better when we're together.
미래에 이런 인물이 되고 싶습니다.
여행을 다니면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고 싶어요.
Better when we're together. Yeah.
저는 꿈이 로봇공학자입니다. 그래서 로봇에 대하여 많이 알고 있고 로봇을 일 학년부터 만들어서 만들기도 좋아하고 블록도 많이 만들어 보기도 하고 집에 있는 블록을 모아 저만의 칼을 만들어 보기도 했어요. 지금 또 로봇을 만들어 움직이기도 해보고 로봇 종류에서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기도 했어요. 이상입니다.
아, 네, 로봇을 이렇게 연구하는 되게 자기 꿈을 갖고 하고 싶은 걸 이렇게 열심히 찾아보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 정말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잘 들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여러분, 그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어, 이렇게 어떤 꿈을 갖고 있는지랑 그런 생각을 이렇게 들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떻게 경찰관이 되었는지도 알게 되었고 그렇게 무서운 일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경찰관이 얼마나 중요한 직업인지 깨달았습니다.
어, 친구들의 여러 가지 생각도 들어보게 되어서 재밌고 좋았어요.
Together. Yeah, it's always better when we're together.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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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Mm, mm, mm.
Mm-mm-mm-mm-mm-mm.
이렇게 스카이퍼손을 하면 영상에 나오듯이 기념으로 티셔츠도 나누어 주는데 이거는 정말 아이들이 평생 간직하고 싶어라 할 정도로 좋은 기억으로도 남겠더라고요. 그래서 스카이퍼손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는 이제 올해 오 학년 친구들하고 했던 프로젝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엠아이 활동을 하면서 제일 좋았던 것이 여러 지역의 선생님들, 여러 세계의 선생님들과 소통을 할 수 있었다는 게 제일 좋았는데요. 그 중에서 부산 해운대초, 대도시에 있는 큰 학교 선생님하고 이야기를 해서 도시와 농촌 사이의 지역 문화를 교류하는 수업을 한번 해보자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래서 사회 단원 중에서 변화하는 우리 국토라는 소단원이 마침 과거와 현재의 인구 변화를 비교해보고 문제점도 알아보고 해결 방안까지 생각해보고 교통과 통신이 어떻게 발달했는지 등을 배워보는 차시예요. 근데 인구 변화나 교통통신 같은 것도 지역에 따라서 사정이 달라서 도시와 농촌을 한 번에 공부하기 좋은 방법으로 지역이 다른 학교와 같은 학급에서 서로 보고서 형식으로 만들어서 발표를 하면 더 좋겠다 생각을 해서 지역의 자랑거리까지 추가를 해서 지역 문화를 교류할 수 있도록 활동을 구상해봤어요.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볼게요.
Rainy days fill up the month of May. Sitting in the dark, half a world apart, we stay. All the games we play, now do you feel the same? What I wouldn't give to take a chance and live today. 'Cause I see your face in every nameless place. You know, it's all about you. Even
환경오염 문제도 있습니다.
it's all about you. Take a chance, your heart can lead the dance.
먼저 장성에서 부산까지 가는 방법과 시간을 시간과.
Let's be Begin and tell our souls to win. Write another page.
내가 소개할 건 장성의 마스코트야. 우리 장성의 마스코트는 여기에 있는 단풍동자인데 우리 장성 우리 장성군의 마스코트인 단풍동자는 장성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백양, 백양사의 오색 단풍나무.
Feel alive.
놀거리가 비슷해서 같이 하기로 했어.
장성에는 놀거리 볼거리가 많아. 장, 금곡영화마을, 백양사, 황룡강, 노랑꽃잔치, 장동호, 호, 남창.
'Cause I see your face in every nameless place.
사투리 알려주세요.
주의소. 주의소가 뭐?
About you know, it's all about you.
오이루가 뭐지?
You can hold my heart forever.
네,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스마트 패드를 화면을 전자칠판에 미러링을 해서 활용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음향이나 화질에 있어서 문제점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번에는 다른 선생님 추천을 받아서 화상캠을 구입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면 인터넷에 화상캠 검색하시면 이게 스카이프 전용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특히 좋거든요. 그거 찾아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얼마 전에 했던 수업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회 시간에 무역이라는 것을 배우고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 국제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토의를 해보는 차시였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배웠던 무역에 대해서 생겼던 궁금증을, 그리고 그 궁금증과 더불어서 우리나라 국제 경쟁력을 키우는데 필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질문들을 모둠별로 선정을 해서 한두 가지씩 질문을 하고 화상 인터뷰 시간에 답변을 받고 더불어서 이제 진로 체험까지 간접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해봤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인터뷰 때는 이제 화상캠을 이용을 했었는데 훨씬 화질도 좋고 음질도 향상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인터뷰 당시에 학생이 질문하는 장면 짧게 편집해 왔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보여. 읽어주세요.
북한과 통일이 되면 우리나라의 경제, 국제 경쟁, 경쟁력은 어떻게 변하나요?
네, 좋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국가 경쟁력 중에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지하 자원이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는데요. 북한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어, 통일 이전에 저희 그 개성공단만 하더라도 값싼 노동력과 숙련, 숙련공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해외에 투자한 많은 공장들이 다시 국내로 유입될 수 있게 됩니다. 아울러 지하 자원을 활용한다면 어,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으로 우수한 제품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한국 제품들이 세계로 수출되기에 훨씬 더 용이해지기 때문에 국가 경쟁력은 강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방금 선생님이 답변해주신 거 이해됐어요? 네. 어, 우리 원래 남한에는 뭐가 부족하다 그랬지? 자원! 지하 자원이나 원래 있는 자원이 부족했잖아요. 근데 북한에는 그런 자원이 풍부해서 만약에 통일이 되면 그 자원을 우리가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입해오지 않아도 되니까 훨씬 어, 유리해진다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제 지금은 제가 계획하고 있는 수업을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마무리를 짓고자 합니다. 제가 싱가포르 입주에 다녀와서 많은 다른 나라 선생님들과 소통을 페이스북이나 스카이프 통해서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 스리랑카 무용 선생님하고 연락이 닿아서 언젠가 translator 앱을 이용해서라도, 번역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라도 서로의 민속 무용을 가르쳐주고 배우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해서 조만간 해보려고 준비 중입니다. 스카이프에도 translator 기능이 있거든요. 이거 외에도 translator라는 엠에스 제품이 있는데 그것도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편한 쪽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할 때가 됐어요. 여기 계신 선생님들 모두 오늘의 학생이 내일의 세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신다는 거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했던 것 중에서나 아니면 스카이프에 관한 다른 전반적인 사항, 그리고 다른 것들에 대해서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페이스북 페이지 Microsoft Education Korea 여기 메시지로 보내주시거나 마이크로소프트 에듀케이터 커뮤니티에 문의를 해주시면 언제든지 답변을 해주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교실에서의 스카이프 수업 활용에 대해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